어, 그래, 들어와. 예성아, 너의 성적이 또 개판이 났구나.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도대체? 어, 혹시 어, 가정에 가정에 가정사가 많이 안 좋니? 가정이 많이 안 좋다면 선생님이 도와줄게. 어, 선생님 전화번호 있으니까 선생님이 어떤 일이든 너에게 도와줄게. 아니면 일이칠에 신고를 해. 그럼 선생님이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으니까.
다음에 다음에 센세. 선생님, 전 사실 이 왼손은 이 왼손은 이 왼손은 이 왼손으로만 시험을 봤습니다. 저의 진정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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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은 이 오른손에 있지요. 시험을 이리 개판으로 보면 어떡하니? 빛의 속도로 호적에서 파버리는 수가 있다?
怖いね。
야, 우리 딸들, 우리 아빠를 믿어요. 우리 아빠는 전교 삼만 이천오백이십일 등까지 해봤어요. 우리 우리 아빠에 비하면은 여러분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딸들 내가 아주 응원해.
아이, 벽지 다 뜯긴 집안 같으니라고. 이런 애 지가 못한 거면서.
아니 저 야이
천구백칠십이 년.
아니 우리 딸 제발 돌아와줘. 이제 엄마한테 뭐라 뭐라 안 할게. 호적에서 안 팔게. 제발 내가 널 도와줄게. 제발 살려줘. 좋았어. 나의 딸을 찾으러 가는 거야. 나는 딸 바보가 될 사람이다. 찾아라 나의 딸!